안녕하세요. 실전 사주풀이 시간입니다. 실전 사주풀이 시간에는 제가 상담했던 내용을 토대로 재구성해서 얘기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을 재구성했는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연세가 지긋하신 남자분이 상담을 오셨습니다. 선생님, 제가 대학 명리학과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어느 분은 제 사주가 수왕절 겨울에 태어났지만 종세가 안 된다 하고 어느 분은 축월 수왕절에 태어나서 뿌리가 있어 종세격이 된다는데 어떤 게 맞을까요? 이런 상담을 하시네요. 자, 사주를 보면서 어떤 내용이 맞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상담 오셨던 분 사주가 되겠습니다. 남자분이시고 무토에 술토 무술년, 을목의 축토, 을축월, 계수의 묘목 계묘일, 무토의 오화 무오시 입니다. 이분이 상담 오셔가지고 본인 사주가 종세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상담 오셨죠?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아보겠습니다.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을 찾으면 사주 형국 파악하는데 용이할 뿐 아니라 사주 강약 잡기도 용이하단 얘기죠. 사주의 가장 강한 오행이 일간편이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일간의 힘을 빼는 상대편이면 사주가 약해진단 얘기죠. 일간이 계수 작은 물로 태어났습니다. 한눈에 보아도 사주의 흙기운이 강합니다. 년주에 무토 술토 큰흙, 월지에 작은 흙 축 토 시간에 무토 큰을기 오화 화생토까지 받고 있네요. 사주 강약은 최약사주지만 사주에 내편이 없고 겨울 수왕절이지만 흙기운이 강해 축토지장간 물을 말려버리네요. 그러니 내 편이 없는 종세격 사주가 됩니다 했더니 본인이 좋은 학교에서 공부도 잘했고 좋은 직장에 재물운도 좋아 최약 사주가 이렇게 빵빵한 삶을 살까 했는데 종세격 사주라 그렇군요 하시네요. 이런 사주를 풀어봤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